안녕하세요. 건강의 재발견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치매는 노인성 질환 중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질병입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젊은 층에서도 치매 환자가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왜 그런 걸까요? 오늘은 당독소와 치매 질환에 좋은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당독소란 무엇일까요? 우리 몸속 세포 안에는 미토콘드리아가 존재하는데 이 미토콘드리아는 우리 몸속 에너지인 ATP를 생성하며 생명활동을 유지하게 해주는 아주 중요한 기관입니다. 이러한 미토콘드리아 내에서는 NADH라는 물질이 만들어지는데 이 물질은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효소입니다. 또한 뇌세포 내 베타아밀로이드 단백질과 결합하여 신경독성 물질인 베타아밀로이드를 형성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독성 물질은 결국 알츠하이머병 등 다양한 퇴행성 뇌질환을 유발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당독소 줄여주는 대표적인 식품으로는 뭐가 있을까요? 대표적인 식품으로는 양파, 마늘, 양배추, 브로콜리, 토마토, 블루베리, 강황, 녹차, 버섯, 사과, 아보카도, 견과류 등이 있습니다. 특히 브로콜리는 항산화 성분인 설포라판이 풍부한데 이는 유해물질로부터 세포를 보호함으로써 항암작용을 하고 심장 건강 증진 효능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사과는 수용성 섬유소인 펙틴이 풍부하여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되며 껍질째 먹는 것이 좋습니다. 아보카도는 불포화지방산 함량이 높아 동맥경화 예방에 좋고 칼륨 함량이 높아 나트륨 배출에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아몬드 한 줌 약 23알에는 비타민 E가 하루 권장량의 67%가 들어있어 강력한 항산화제 역할을 합니다. 구매를 원하신다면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당독소로부터 안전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우선 첫 번째로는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갖는 것이 중요한데요. 수면 시간 조절만으로도 하루 동안 소모되는 칼로리양이 달라지기 때문에 꾸준한 운동과 충분한 수면 시간을 확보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식이섬유 섭취를 늘리는 것인데요. 현미밥 또는 잡곡밥 위주의 식단 구성과 더불어 채소류, 해조류, 버섯류 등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을 자주 섭취하면 좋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스트레스 해소인데요. 만병의 근원이라는 스트레스는 최대한 받지 않도록 노력하되 어쩔 수 없이 받게 된다면 그때그때 풀어주어야 합니다. 오늘은 당독소와 치매 질환에 좋은 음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